를 한 방에 날려버리는 게임이죠.
맞아요. <laughs> 아무 생각 없이 정말 재미있게.
네. 언젠가면서 스토리 안 보고 있어요. 그냥 이게 뭐지? 그러면서 하고 있어요, 그냥.
예. 와, 플래시 되니까 그래도 빨리 오네요.
어, 좋아요. 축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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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축.
와, 미쳤다. 어머! 아니, 저 육교 위로 올라갔었어야 되네?
저는 그, 그 고가로 올라가서 달리고 있어요.
아, 짜증나네요. 저 돌아가야 돼요.
뭐야, 이것들.
There's military everywhere.
좋아요, 방해군.
Don't worry, I'm fine. Just, just find Gat already.
좀만 기다려요. 도와주러 갈게요. 시뻘건 게 너무 많이 보이네요. 저 빨간, 시뻘건 것들 다 죽여야 되는데, 그.
아유, 아유, 아유. 아, 아유, 이 친구들 이거, 어, 어떻게 조져줄까?
왔어요.
어떻게, 어떻게 조져야 돼? 어떻게 조져야 돼요?
엄마!
잘 가요.
아도겐!
와우. 에너지도 안 달아요, 우리 지금 <laughs> 초인이라. 와, 가메하메하!
와, 헬레.
<laughs> 우후.
오!
우후. 우후. 아유, 그냥 다 가루를 만드네요, 그냥.
Determined to make up for his mistake, Timmy Torguson searched the airwaves for any sign of the lost
와, 어떻게 이러냐?
우!
Johnny Gat. Finding...
제 여기로 들어가면 끝나는 건가요? 우리 안 있었잖아요.
Finding my foot up your ass if you don't stop with the
네,
어, 여기
monologues.
맞아요.
아닌데요?
Oh, right. Sorry.
여기가 아니라 이쪽이네요?
아니에요? 아, 여긴, 여기 아닌가요?
I heard over the radio there's loud roars coming from
저쪽으로 또 갔네요.
어, 또, 뛰어, 뛰어,
Planet Saints. I'll be on the phone with you the whole
우와, 씨.
뛰어, 뛰어, 가야 돼요.
way.
갑시다.
플래시!
아, 골 때린다, 이거. 진짜. 진짜 병맛 게임, 어.
뒤에, 뒤에 매달려 있는 제 가방 고양이가 미친 듯이 그냥 떨리고 있어요.
와, 씨. 뭐야?
우! <laughs>
와, 웃긴다, 이거. 뭐죠?
어, 어?
이거, 아, 어, 헬기?
There they are! Release the brutes! Why am I not surprised?
아이씨. 하메하메.
오케이.
잘해줬어요.
Oh no! I've analyzed the sound from that second planet, Saints, and I think it's another trap!
아,
Way to catch up with the times, Jimmy.
재밌네요.
우!
재밌어요. 이 게임 확실히 재밌어요. 우리가 그때 세일할 때 사갖고 만 오천 원인가 줬는데 돈이 하나도 안 아깝죠?
그렇죠? 이건 뭐죠?
아유, 뭐야, 이, 이거. 뭐야, 이거.
어휴,
뭐가 있나 본데, 뭐,
모자이크 처리가 뱀이라 돼요. 뱀! 그러면서. Nice.
여기,
Wow. 이게 뭐야?
아유, 뭐야. 모닝스타를 처치하십시오라고 돼 있는데, 안 보여요. 뭐죠? 이거 버그인가요?
이거 또 버그인가요?
버그인가요? 이거 안 보이, 여기, 여기 있는데 안 보여, 안 보여요.
아니,
아니, 없는데?
그, 그, 근처 가가지고 장풍 쏘니까 피가 달아요.
그래요? 아, 여기를 없애야 되나? 그러네?
예.
아, 여기, 그, 하수도 뚜껑 같은 거 있는데, 그걸 저기 해야 되나 봐요. 하수도 뚜껑, 맨홀 같은 거.
브루트를 살해했다는데, 이거 내가 봤을 때 버그예요.
Pierce, tell me you're all right.
Boss, yeah, I'm here with Gat. We're on top of Macarac Bridge and we're under attack by the military. You gotta hurry!
어디야?
Don't worry, I'll be there soon.
갑시다.
I'll be there soon. 자, 플래시가 돼서 또 가자!
이쪽이죠? 내비를 보고 가십시다.
네. 네, 가고 있어요. 어, 뒤에서 보니까 겁내 딸리고 있네요.
그럼요.
어, 와우.
나만 따라오라고. 어, 뭐야?
엄마!
뭐죠?
정신 차렸어요.
왜 쓰러졌죠? 다리를 태그하기?
Why? Why am I getting tired?
피곤, 피곤하대요.
왜 이렇게 피곤하지?
Slow must be wearing off. I thought it would last at least an hour, but you're burning through the power too fast! You'll have to stop!
No time to stop. Pierce and Johnny need me.
쉬었어요. 자니가 기다린다고.
갑시다.
우,
아, 진짜 병맛 게임 많네요.
달려라. 달려라. 와우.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네. 느낌이 정말 고담시티 같군요.
뭐야?
어이?
응? 피어스가 있다?
괴물 피어스예요.
쟤는 잔이고요. 피어스가 깜둥이죠.
아, 그러네요. 아, 그러네요.
오호. 다 작살내!
Leave him alone, damn it!
잘못하면 밑에 빠져요. 조심해요. 어?
네. 나이스.
다음? 어, 쓰러졌어요.
어휴, 또, 또 쓰러졌어요, 저도.
어, 어디죠?
어, 이제 빨리 안 따져줘요.
Pierce, how do I get up to you?
Gat climbed up the side, but don't worry. Called the boys and they're flying in the chopper.
Good call.
어떻게 하라고요? 헬기를 타라고요?
뭐, 뭐, 뭐. 헬기 타라는데.
헬기를 타래요. 저 앞에 있잖아요.
예.
따라와요.
우!
이제 정상으로 돌아왔네요.
그러게요.
야, 어, 이 바주카.
알피지.
아, 이 속 시원함. 후후후. 얘네 보호해야 되네요. 그죠? 어차피 친구, 친구들이니까 보호해야죠. 마구잡이 막 쏘면 되네요, 그냥. 우후후.
그냥 쏘는 거예요, 그냥.
Knew you'd make that one.
너라면 성공할 줄 알았어.
Shit! Snipers on the roof!
스나이퍼?
오케이.
이거 쏴줘, 그냥, 씨. 우후후. 좋아요. 다 작살내, 그냥. 씨. 아, 지금 속 시원하네요.
아무 생, 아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쏘기만 해도 돼요.
예. 속 시원하네요, 진짜. 우후후.
네.
Careful up there. I'm seeing helicopters fly in.
헬리콥터가 오는 것 같아.
Damn, you're good.
Nice.
락온이 걸리네요.
Don't let up on the choppers.
아이고. 좋아요. 잘해주고 있어요.
Shit, nice shot.
Nice shot.
More helis to shoot.
탱크가, 탱크가 오네. 와, 지렸다.
Nice.
여기가
Let's get more like that.
좋아요.
잘해줬어요.
잘해주고 있어요.
또 뭐가 와요?
오네요. 헬기 와네요. 네. 잘 가요. 빨리 와요. 빨리 와. 다 박살 내주겠어요. 자, 왔어요.
That's right. You got this.
오케이.
끝인가요?
그런 것 같아요.
음, 이제 소방 상태? 오케이.
음.
짠이가 그냥 헐크가 됐어요.
Johnny, come on, man. I'm trying to help you.
Oh, now you want to try to reason with him.
Saints failed me.
I know, I know, Johnny, but we can make it right.
Yeah, where your friends, Johnny?
Gat. Friend?
집어 던지는 거 아니에요?
Come on, bud.
응.
Let's get you back home.
Stripper pole?
That's right, man. Stripper pole.
And so ends the tale of our intrepid heroes, bound by the bond
어.
<laughs> 야.
they uh, had for each other.
아, 끝까지 병맛스럽네요. 이런 맛에 하는 게임이지만 진짜 병맛다.
Steelport is safe once again.
저 혓바닥 뽑아버리고 싶네요.
Who knows when the Saints and their new allies may be called on to protect her.
예, 약간 혀 짧은 소리 하네요.
The end.
<laughs>
Question mark?
와, 클론을 보내라. 완료.
헐.
자, 일단 정비들 좀 합시다. 저기서 좀 사고. 자니가 태그에 추가되었다.
어,
둔. 어우, 좋아요. 자, 여기서 일단 빠져나가고.
뭐, 뭐지?
뭐죠? 새끼, 어이구, 뭐야? 이게 아니고요. 참, 아이, 저희 거지 같은 놈 저거, 씨.
<laughs>
참, 차를 부를게요.
네.
Sure thing, dog.
어, 이제 돈을 내네?
어?
차를 부르는데 돈을 내요. 갑시다.
가자.
어, 여기가 우리 아지, 아지트네요, 일단.
좋았어. 네.
재정비 좀 합시다. 하고, 어, 어디로, 위인가? 아, 잠깐만.
자, 집으로 왔어요.
잠깐만요. 됐고, 업그레이드, 기술, 속도, 어, 수, 수집품은 밝게 표시됩니다.
빠바, 빠바.
어? 이거, 어,
Murder time, fun time. <laughs> Now I get it.
잠깐만요.
I am the best at what I do.
저는, 돈을 좀 사, 아니, 돈이, 돈이 아니라, 뭐야, 이거.
따바따따.
I just saw a whole bunch of those Morningstar guys go into friendly fire. They were talking about going after the Saints.
뭐라는 거야?
빠라바라바라바.
보유, 밀매. 어, 우리 문신 하나 뜰까요?
These are all natural, baby.
문신이요?
네, 문신 실수소도 있네요.
그렇군요.
김단 활동, 장학.
어, 이러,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음, 아직 안 산 데들이 많네요, 제가. 여기 문신 시술소를 사겠습니다. 일단 사고 올게요. 같이 가실 거면 같이 가시고, 문신도 뜰 겸 저기도 살게요, 저는.
네. 네. 저 잠깐 시끄러운 관계로 뮤트 좀 할게요.
예. 어, 근처, 근처. 여기 맞아요. 저거를 살 수 있어요. 사고 이 퍼센트 장악률 증가. 시간당 오백 달러. 그리고 내가 이걸 사면 여기서 시술 받는 게 돈이 싸지네요.
Can't wait to stick a needle.
문신 하나 뜨겠습니다. 저 세이브를 한번 하고 문신 한번 뜨게, 뜰게요. 상체. 어, 등 전체? 아이. 어, 이거, 이거 예전에 근데 투 때도 이거 했던 것 같은데? 투 때도 저 문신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 이거, 해탈. 자, 일단은 등 상단. 어, 가슴 전체. 어, 가슴 상단. 팔뚝이 그래도 오른팔 전체. 음, 음. 길바닥 세인츠. 아이, 뭘까? 이거 하죠?
얼마 안 비싸네요. 왼쪽 팔 전체. 어? 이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다르네요. 문신 뜰 수 있는 게. 왼쪽 상단. 어, 멋있는 게 많네. 어, 이거 됐고요. 하단. 음, 왼손. 아, 손 됐어요. 음, 머리. 어, 됐어요. 모가지. 어, 됐고요.
어이가 없네요.
왜요?
문신을 떴는데 긴팔을 입고 있어요.
벗으면 되죠.
<laughs> 나중에 애들 없을 때, 애들 없을 때 할게요.
잠깐만요.
나나나나나나나나. 우.
어, 잠깐만요. 어, 팔, 상체, 가슴 상단. 멋있는 것도 있는데 되게 성의 없는 것도 있네요.
아, 현금이 모자라.
아, 가슴 하단. 등 전체. 그때 이거, 이걸 했었어. 맞아요. 이거.
갱기수.
어우. 근데 옛날에 쓰-, 저기 했던 문신들이 있네요. 어.
떼레떼떼, 떼레떼, 떼레떼레떼. 자, 무슨 미션 하러 가실 거예요?
어, 봅시다. 임무죠, 임무. 임무.
Hey, can't these people stay out of my way?
이거죠. 헬기, 헬기 공격? 응.
네.
I can't get into every place the Deckers have their little networks.
갑시다.
Too many secure locations.
There a way to fix that?
Yep, I have to visit each location separately and hack into them locally.
후.
You'll never get close enough without them spotting you.
I will if you're watching over me, like with a helicopter, with guns.
Yeah, I bet that'll work.
It better. I already found the helicopter.
와우.
결국 집을 많이 사야 돼요. 그러면 돈이 금방 들어와요.
맞아요.
예.
맞아요.
배트가 같은 존재죠. 가운데 통과합니다.
네.
거의 다 와갔어요. 육백 미터.
네.
뭐죠? 아, 니가 쏘는 거죠? 어.
네.
There's plenty more fight in me.
우후. 아이, 저, 씨. 우, 여기죠? 뭐, 아, 저,
I'm ready to go.
어,
어,
Been waiting on you.
뭐야?
이건 뭐예요?
You sure you can handle flying that?
정, 공격용 헬리콥터 주신 정보원을 보호하라.
Relax, Kinsey. If it has guns, I can handle it.
Makes sense.
뭐야?
따라가야죠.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시점이 계속 바뀌어가지고.
우,
Winning is the best thing.
나이스.
좋아요.
I'll remember this one.
나이스.
좋아요.
뒤에 오네요. Nice!
First stop's up ahead. Deckers keep a server farm inside.
Let's get to work.
뭐야, 저거. 저 내려야 돼? 내려서 구해야 되나?
Huh, that wasn't very hard. They should upgrade their security here.
Don't tell them that.
It's good to be the best.
Nice. 하나 잡았어요.
네, 잘해줬어요.
Sure beats dancing.
오케이.
You're coming home late, and your lady friend is still. Maybe you were at the strip club. Maybe you were
와우.
Nice.
Or maybe you're coming back from your other bitch's place.
오, 화려해요.
No matter your situation, one thing remains the same. You smell like where you came from, and you don't want her to know where that was. Fortunately, you shop at Planet Saints, so she'll never know how you spend your free time. Planet Saints is part of Burt's Planet Popular Brand.
뭐라. 좋아요. 막 쏟아부어요, 그냥. 여기는.
For powerful men and the
Another network building's close by.
Nice.
아유, 골목골목 안 보여, 이게.
I love action. All set?
Two down, on to the next.
오. 어, 씨. 언놈이야.
There's plenty more fight in me.
잡았어요.
네, 잘해줬어요.
오호.
그냥 막 쏟아부어요, 그냥. 씨.
응.
아낄 필요가 없어요, 이게.
네, 맞아요.
Couldn't last any longer than that.
Nice.
그냥 막 다 쏟아부어요, 그냥.
호.
와, 진짜 막
가자, 가자, 어서 가자.
Okay, last one coming up.
마지막이야. 지켜야겠죠, 또?
That's it. I'm tapped into all three sites now.
That sounds like a good thing.
세 개 다 연결했대요.
오케이, 잘 됐어요. 완료?
완료. 헬기 공격 십 퍼센트 보너스. 명성이 계속 오르고 있어요.
어, 잘해주고 있어요.
자, 이십삼 퍼센트.
야.
어, 헬멧을 벗었네요? 드디어?
네, 벗었어요.
어, 그러셨구나.
동그리, 동그리 달고 있어요.
어, 잠깐만요.
안테나 세웠어요.
요 앞에 보면 애들 있죠? 한번 시비 걸어보죠.
This would be perfect if it didn't smell like urine.
아차! 아우.
No one stands in my way for long.
어? 뭐 폭탄을 계속 던지니까, 아, 저거 grenade.